이렇게 여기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밑줄 줄 이렇게 걷잖아요. 형광펜으로 이렇게 걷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만 내가 핸드폰이든지 피씨든지 밑줄 줄 근거만 메모를 하는 거예요. 메모를 다 하고 나서요. 제가 여기 이렇게 딱 갖고 왔어요. 그래서 책 이름을 쓰고 노필두를 쓰는 거예요. 내가 여기에서 뭘 알았는지 이 책에서 두 줄만 쓰는 거야. 아니면 여기 밑줄 친 글에서 야, 이거가 제일 좋은 거다. 이런 걸 여기다 쓰고 알았다. 근데 뭘 느꼈다. 그 다음에 나는 그럼 뭘 액션 플랜 했다 해가지고 책, 책 여기 있잖아요. 책 여기에다가 딱 이렇게, 이렇게 붙여놓는 거예요. 이렇게. 아니면 노트 필기 안 돼 있죠. 저 노트 필기 안 데다 딱 붙여. 그리고 또 한 번 더 읽는 거예요. 그러면 몇 번 반복을 하게 돼요. 읽었지, 미친 줄 했지, 이거 했지. 그러면 그래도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. 이 방법을 쓰면 안 될 수는 없어요. 또 뭐가 있냐면 이거를 갖다가 그 피피티를 만드는 거예요. 피피티를 이 내용으로 다섯 장 정도 만드는 거야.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가르치는 거예요. Learning by teaching이라고 있죠. 아까 이 내용을 관계의 법칙을 봤더니 제품을 팔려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도와주는 게, 그 사람하고 관계를 갖는 게 그런 기업들이 굉장히 잘 나가더라 라는 것을 한번 피피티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내 친구가 됐던 누구가 됐던 설명해 주는 거예요. 그럼 내게 될 수밖에 없죠. 거기까지 하면 다 잊어버리는 것보다 좀 많이 좀 기억에 남고 그렇지 않을까요?
한 권을 다 완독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?
우선은 어디를 가나 책과 펜은 갖고 다니면 돼요. 책과 이렇게 펜을 갖고 다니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저는 이게 요 책을 읽는데 열 장씩 읽으면 딱 십오 일 걸려요. 그러면 저는 여기에다가 매일 여기다가 날짜를 적어요. 열 장씩. 적어서 체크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저는 어, 여기 이렇게 보면 알지만 계속 어, 이렇게 다 날짜가 있어요. 그래서 또 여기다 보면 또 날짜가 있죠. 그리고 체크를 해요. 이렇게 해서 하루에 루틴으로 잡아버리는 거예요. 또 여기 날짜가 있죠. 적어도 열 장은 읽는다는 거지. 적어도 열 장은. 그렇게 하면 어, 여기 뭘 삼월 이십칠일 끝난 거예요, 이 책이. 그럼 이게 십육 만에 한 권이에요. 근데 이걸 또 열 장을 한 번을 읽-, 읽으려면 그 열 장도 힘들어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. 세 장 읽고 두 장 읽고 그래요. 그러기 위해서 항상 책을 갖고 다니는 거야, 펜하고. 어. 그리고 항상 한 거는 이거를 접어만 놓으면 안 되고요. 내가 읽은 걸 체크를 해야 돼. 이렇게 체크. 여기 체크 돼 있어요, 안 돼 있어요? 돼 있죠. 이렇게 해서 못 읽으면 읽지 않아야지 뭐 어떡해. 그럼 책을 읽을 의지가 없다는 거지, 그 정도는. 두 장을 읽어도 좋은데 하루에 두 장을 다섯 번에 읽는 거야. 그럼 열 장이잖아요. 그죠, 그죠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책과 펜을 꼭 갖고 다녀야 돼요. 특히 펜까지 안 갖고 다녀도 돼. 이것도 말이에요. 미리 딱 책을 사가지고 십오 일치를 접어놔요. 뭐든지 우리가 통제를 하면 부담스럽잖아요. 근데 하루에 열 장은 의지야. 열 장도 하루에 그냥 다 읽으면 그것도 또 힘들어, 그죠? 그냥 한 장씩 열 번에 나눠서 읽어. 화장실 가서 한 번 읽고, 누구 기다릴 때 읽고. 그래서 그러려면 책을 꼭 지참해야 하는 게 중요해요. 언제 어디서 누가 잠깐 기다리세요 그러면 한 번 읽고, 그죠? 또 핸드폰 하다가 핸드폰 노트북 읽고, 그죠? 이렇게 해서 루틴으로 잡으면 읽기가 굉장히 좋아요. 참 나이가 들으니까 그 책 읽는데 프로세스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. 안경 찾아야지.
또 잊어버리는 게 많어, 나이 들으니까. 그렇긴 하지만 최소한 이렇게 읽으면 한 달에 두 권을 읽거든요. 그러면 일 년이면 스물네 권 읽는 거죠. 스물네 권. 스물네 권이라면 엄청난 거거든요.
마음이 힘들거나 모든 걸 내려놓고 싶을 때 읽으면 위로가 되는 책이 있을까요?
제가 봤을 때는 이 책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 책은 기치미 이치로 씨라는 분이 일본 분이 쓴 거예요. 근데 이 사람이 아들러의 심리학을 기초로 했어요. 이건요. 그리고 이 책이 또 읽기가 굉장히 좋은 게 대화 서술형으로 서로 이렇게 대화하면서 하는 얘기라 이야기를 듣는 것 같은 거, 옛날 이야기를 듣는 느낌으로 하면서 책도 굉장히 빨리 넘겨지고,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, 좀 두고두고 봐도 참 좋은 책이 아닌가. 뭐랄까 체계적으로, 그리고 사람 심리를 정말 알아서 사람들이 치유받는 걸 얘기를 했어요. 이 사람이 그 용기라고는 얘기를 했는데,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무슨 일을 할 때 내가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걸 나눈다 그랬잖아요. 이 사람도 똑같은 얘기를 해요. 뭐냐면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용기, 바꿀 수 있는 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. 그래서 이 사람은 뭐냐면 자기를 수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. 자기 수용을. 자기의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용기의 문제라는 거예요. 우리가 모두 살아가는데 이렇게 아픔도 용기 있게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더 아프다는 거예요. 힘든 것도 받아들일 용기가 없기 때문에 더 힘든다는 거예요. 그죠? 용기가 굉장히 필요하다. 그래서 제가 이 책도 뭐 굉장히 오래된 책이에요. 우리나라에서 베스트셀러가 됐죠, 이게. 그래서 전 세계가 좀 난리를 치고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책인데, 아, 사람들이 위로받고 뭐랄까 힘을 내는 책이 뭐가 있을까 생각했을 때, 아까도 다시 말씀드렸지만 이 기치미 이치로의 문제가 아니라 아들러라는 심리학자가 정말 심리학을 근거로 한 얘기라, 아, 조금은 좀 체계적이고 좀 많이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은 책이 저는 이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도 가장 힘든 게 미움받을 용기가 없, 없고 아픔을 받아들일 용기가 없어서 힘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누구나 다 힘든 것 같아요. 너나 할 거 없이. 부자라고 힘들지 않다면은 이재용 씨가 예를 들면 제일 힘들지 않아야 되는데 다 힘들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그 힘듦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, 어, 좀 마음의 근력을 좀 많이 키우는 긍정적인 마음을 좀, 저도 잘 못하지만 긍정적인 마음을 좀 받아들이는 그런 습관을 좀 우리가 가지면서 좀 잘 안 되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것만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것만 생각하는 그걸 좀 습관으로 하면 훨씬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늘 저는 윤선 이야기를 통해서 부족하지만 여러분한테 꼭 용기도 좀 주고 싶고요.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